아, 너무 많이 먹었어, 씨. 배불러.
아, 이제
햄버거 맛집이네, 햄버거 맛집.
같이 가요.
아, 맞지, 맞지. 이제 운동하러 가야지.
햄버거 진짜 맛있었어요.
자, 우회전.
고 가요. 아!
아유, 잘 뛰네. 아이고, 쭉쭉쭉쭉 가.
으아!
좋아.
빨리 오세요.
에이. 싸싸. 자, 저거 봐. 오리, 오리, 오리.
오리?
오리. 뒤가 보이네, 뒤가.
오리 아니라 갈매기인데?
갈매기야?
오리는 못 날아요.
<laughs>
빨리 조심히 오세요, 오라버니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네.
저쪽에, 저 앞에가 에러배우.
야!
<laughs>
말넘심 진짜 적당히 해요. 미쳤나봐. 왜 저래?
아, 민망한 건 내 몫이야? <laughs> 아, 왜들 그래?
왜 저래? 죽는다, 진짜.
<laughs> 둘 때문에 웃고 있어. 행복해.
아, 진짜 다 일낼 거야.
나 웃다 힐링돼.
나를 따르라.
노래라도 해봐.
어머, 뭐야, 성악 전공과 뮤지컬 배우분들이 계신데.
Che bella cosa 나리아스.
아, 좋아.
아, 가사 까먹었다.
레나도.
우와, 이어서 봐봐, 저거를?
Sono in festa bell'aria fresca.
가사 까먹었다.
아, 숨차, 숨차.
뭐야?
좀 천천히 가.
자, 천천히.
에이, 진짜.
야, 이거 쑥섬이 아니라 쑥산 아니야?
하는데? 여기 쑥섬 포토존이래요.
하나 진짜 독사진.
독사진? 그래요?
나 독사진 하나 찍고. 야, 다리 길게 다 나오고 다 짧으니까.
그지.
<laughs> 알겠어요. 하나, 둘. 아, 나도, 나도, 나도.
잘 찍었네, 잘 찍었네.
됐어.
오빠도 찍어야죠.
나도.
<coughs> 응.
고마워. 나는 만세!
우와, 저게 더 있어 보이네? 다시 찍고 싶다. 나 한 번만, 한 번만.
앞에 하나, 앞에 하나.
뭐야, 너 나 한 장밖에 안 찍었는데. 그래, 해.
아, 두 개 찍었어요?
괜찮아.
됐어!
네! 엄마야!
가자!
야, 너무 잘 나왔어. 야, 훌륭해, 훌륭해.
이상하게 찍은 거 아니야?
훌륭해, 훌륭해.
와, 이거 대박이다.
와!
와!
야.
야.
우와!
와.
아, 여기서 찍었어야 됐네.
이게 대박이야.
와, 진짜 이거 외국 같아요.
어머니, 죄송한데 사진 한 장만 저희. 아이고, 예, 아이고, 감사합니다. 자, 우리 뭐, V?
V, V,
V? 자, V. 자, 이제 다 뭐 할까?
하트.
응, 하트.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laughs> 아, 잘 찍어주셨겠죠?
찍어주시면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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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혼자 찍어.
한 번 더? 뭐 독사진? 아, 사진 욕심 있다고 나한테 물어. 사진 찍으러 왔어요, 오빠?
네, 들어줄게.
자, 봐봐요. 사진 잘 찍는 방법. 발선을 한 여기 밑에 맞춘다. 약간 뒤로 기댄다.
뒤로 뺀다.
자,
다시.
세로도.
오케이. 발끝. 아, 그렇구나.
오케이?
너 사진 아까 찍은 거 하나 보여줄게.
네. 봐봐요. 아, 진짜 미쳤냐고! 아, 왜 그래? 아, 변태요? 왜 엉덩이만 찍어, 확대가 미쳤나봐, 진짜. 진짜 일낼 거야. 다 일낼 거야. 진짜 어이없어.
가자! 시간이 없어!
아, 나 거기서 예쁘게 찍고 싶었는데, 뭐야.
시간이 없어!
아, 진짜.
많이 온 것 같은데?
잃어버린. 응, 거기 다 온 건가?
정원이구나.
아!
별정원.
그거 짱 예뻐.
여기가 별정원입니다.
오빠들 엄청나게 퀴즈! 엄청나게 쉬운 퀴즈. 난 어느 게 꽃이게요?
꽃이 어딨어?
아, 진짜.
<laughs>
아, 진짜.
다시 해봐.
어느 게 꽃이게요?
자, 여긴 코스모스.
어.
이쁜 꽃은 꺾으라 그랬어. <laughs> 이빡!
오빠가 더 낫다. 바이바이. 왜 안 해줘?
다시 한번 할게.
어?
뭐해서 튤립, 민들레, 호박꽃.
뭘 또 다시 해. 야, 거의 이제 우리 2박 3일 있었잖아. 일정의 마지막인데 저 바다를 좀 보면서 각자 뭐 이루고 싶은 거나 뭐 이런 것들 있잖아.
응. 응.
그걸 딱 얘기하고 좋은 기운을 받아가면 어떨까 싶은데.
오, 좋은 생각이에요.
좋은 거 맞지? 응.
<laughs> 오빠 표정 왜 이래?
<laughs> 가운데 앉아봐.
디폴트야, 오빠 표정.
응.
형부터 이 소원을 한번.
우선 소원을 얘기하기 전에 이게 힐링 여행이다라고 해가지고 과연 이게 힐링이 어떻게 될까 기대도 많고 했었는데 승환이와 그 다음에 하린이를 만난 게 이 또 생활 같이 하고 먹고 자고 한 것들이 나한테 가장 큰 힐링이 아니었나. 그래서 승환이나 하린이한테 너무너무 고맙고, 제 개인적으로의 소원은 저기 있는 섬들한테 벌써 지금 가슴으로 얘기를 다 했습니다.
응. 응. <laughs> 저는 처음에 힐링 여행이라고 해서 엄청나게 힐링을 하겠구나 하고 생각을 했는데 밥도 안 주고 <laughs> 와가지고 막 일 시키고 막 이래가지고 뭐지?
네.
싶었단 말이에요. 근데 생각해보면은 그 중간중간 그 모든 순간에 다 힐링의 포인트들이 숨어 있었던 것 같아요. 마늘밭을 처음으로 심어본 것도 재밌었고, 석류를 따본 것도 감을 따서 곶감을 만들고 석류청을 같이 만든 시간도 재밌었고, 새참 먹기 위해서 막 <laughs> 씨름하면서 자빠진 그 순간도 진짜 웃을 수 있는 추억인 거잖아요. 그래서 아, 정말 힐링 여행이 맞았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제 소원은 아까 오빠가 물어봤던 거, 저를 사랑하는, 제가 사랑하는 모든 사람들이 건강하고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오빠들도 같이 건강하고 행복했으면 좋겠는 제 사람들 중에 한 사람이 두 사람이 <laughs> 된 게 아닌가.
우리 해야 돼?
한 사람?
라는 생각이 들어요. 같이 함께 해줘서 고마워요.
전 사실 <clears throat> 갑작스럽게 와서 처음 뵌 분들과 같이 이렇게 갑작스럽게 친해지고 갑작스러운 스케줄을 같이 할 수 있었던 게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앞으로도 우리 이 관계가 더 좋아졌으면 좋겠다. 종종 만나고 밥도 먹고 서로의 안부를 묻는 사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우리 몸 건강히 잘 한 것 같아서 너무 감사드리고. 내가 초대한 거 아니야? 어차피.
아유, 여기 주인이셨어요?
호스트였어요?
갑자기.
<laughs> 이 별정원에 오신 거를 <laughs> 여기서 이제 화이팅하고 일정을 마무리 하시는 게 어떨까?
여기 계시고 저희만 올라가면 되죠? 네. 자, 오케이.
네.
자,
하나, 둘, 셋! 화이팅! 가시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가보겠습니다.